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 퀴어 문화축제 거리 행진에 난입해 방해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교육청이 공모를 거쳐 고른 학교 이름이 당초 공고문에 올린 가칭과 동일해 논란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 권역별 자원순환센터 정책의 바로미터가 될 서부권 소각장 조성 사업이 첫 단계부터 주민 수용성을 얻지 못하고 파행을 맞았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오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열리는 제이십삼 회 소래포구 축제 행사장의 먹거리 요금이 대부분 만 원 이하로 구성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십일 시교육청에 따르면 학교가 새로 문을 열 경우 홈페이지에 공고문을 올려 이름을 공모하고 교명선정위원회 심사를 거쳐 선정한 이름 응모자에게 상품권 십만 원을 주는데요. 시교육청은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서른다섯 개 학교 이름을 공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선정한 이름 가운데 시교육청이 공고문에 가칭으로 올린 이름과 똑같은 교명을 정해 성의 없이 베껴서 응모한 교명을 뽑았다는 따가운 눈총을 받고 있으며 시민들은 교육청이 별다른 고민 없이 교명을 뽑았다고 비판한다고 전했습니다. 시교육청 관계자는 가칭은 학교가 들어설 지역명이 대부분이고 응모하는 시민들도 그 지역 이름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 중복되는 이름이 많고 이름은 같아도 응모한 시민이 뜻을 붙이기에 그 부분도 교명선정위원회에서 심사숙고해 고른다고 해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남동구는 이번 소래포구 축제 먹거리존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추진하는 착한 가격 캠페인에 동참한다고 십일 밝혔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축제에서 판매하는 음식 정보를 사전에 공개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소래포구 축제 먹거리존에서는 새마을부녀회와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상인회가 운영하는 먹거리 부스를 비롯해 여러 개의 푸드트럭이 운영되며 축제 현장을 찾은 방문객들이 부담 없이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도록 대부분 음식을 만 원 이하로 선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소래포구 축제 먹거리 정보는 한국관광공사 홈페이지, 소래포구 축제 공식 홈페이지, 블로그 등에 사전 공개되며 자세한 내용은 남동문화재단 문화예술지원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